초보 트레이더들의 심리적 함정. 돈 냄새 맡자마자 뛰어드는 건 도박이지 매매가 아니다. 시장에 발을 들인 지 얼마 안 된 애들이 제일 먼저 저지르는 짓, 바로 눈앞에서 출렁이는 봉 하나에 정신을 빼앗기고 당장 잡아야 될 기회인 줄 착각하는 거다. 그 순간 심장이 두근거리고 손가락이 자동으로 매수 버튼을 눌러버린다. 이유, 기회를 놓칠까봐. 그게 바로 치명적인 착각이다. 시장은 무슨 친절한 ATM이 아니다. 달콤해 보이는 파동일수록 뒷면엔 독이 숨어 있다. 경험이 쌓인 놈들은 안다. 파도는 늘 오고 놓친다 해서 세상이 끝나는 게 아니다. 하지만 갓 시작한 애들은 한 번의 진입이 전부인 것처럼 달려든다. 그 결과는 뻔하다. 눈앞의 수익은 환상, 남는 건 계좌에 깊게 박힌 상처뿐이다. 시장에서 오래 살아남은 트레이더들은 처음부터 신중했던 게 아니다. 그들도 한때는 미친 듯이 버튼 눌러대며 한 번 먹으면 하늘을 나는 것 같고 한 번 잃으면 세상이 무너지는 줄 알았다. 근데 그게 다 쓸데없는 감정 낭비라는 걸 뼈저리게 배운 거다. 초보자들이 흔히 빠지는 착각은 지금 아니면 기회 없다라는 조급함이다. 이 조급함이야말로 계좌를 조지는 진짜 원흉이다. 시장은 늘 움직이는데 그걸 못 기다리고 덥석 무는 게 문제다. 반대로 노련한 사람들은 수없이 쓴맛을 본 뒤에야 알게 된다. 급하게 먹으려다 체하는 게 인간 본능이고 그 본능을 제어하지 못하면 언제나 시장에 농락당한다는 걸. 결국 그 차이가 경력자의 무게다. 초보들은 캔들 하나, 뉴스 한 줄에도 휘둘린다. 빨간 봉이 길게 뻗으면 이거 지금 안 타면 뒤처진다 라는 불안감에 손이 먼저 움직인다. 하지만 그 순간은 대부분 고점이거나 함정이다. 시장이 그렇게 호락호락했으면 이미 다들 부자 됐지. 문제는 겁없이 던진 매매가 운 좋게 먹히면 더 위험해진다는 거다. 봐라, 내 촉이 맞았네 라는 착각이 쌓이고 그 착각은 결국 더 큰 베팅으로 이어진다. 그게 바로 파멸 루트다. 경험자들은 그 과정을 겪고 난 뒤 깨닫는다. 시장은 단순한 직선이 아니라 수없이 꼬인 심리전이다. 한두 번의 성공은 시장의 시험일 뿐이고 거기 넘어가면 곧장 응징이 날아온다. 진짜 고수들이 시장을 대하는 태도는 정반대다. 그들은 기회를 쫓지 않는다. 차라리 기회가 스스로 다가오길 기다린다. 그 기다림은 단순한 인내가 아니라 이미 수많은 함정에 당해본 경험에서 나온다.
초보 때는 한 번의 변동에 계좌가 흔들리고 수익과 손실에 따라 감정이 널뛰게 한다. 하지만 오래 살아남은 사람들은 안다. 변동은 당연한 것이고 거기에 휘둘리면 시장의 먹잇감이 될 뿐이라는 걸. 결국 차이는 멘탈의 무게에서 갈린다. 신중함은 그냥 태도가 아니다. 살아남기 위한 본능적인 방어다. 급하게 달려드는 순간 시장은 잔인하게 그 빈틈을 파고든다. 시간이 흐르면서 깨닫게 되는 건 돈보다 더 중요한 게 바로 내 멘탈이라는 사실이다. 계좌에 찍힌 숫자는 바뀌지만 무너진 멘탈은 쉽게 회복되지 않는다. 초보자일 때 그걸 모르고 감정에 휘둘려 버리면 결국 시장이 아니라 자기 자신한테 패배한다. 경험자들이 말하는 차분함은 멋부리는 말이 아니다. 그건 살아남기 위한 최소 조건이다. 파도가 아무리 거세도 중심이 흔들리지 않아야 버틸 수 있다. 그게 없으면 결국 다시 같은 실수를 반복하며 계좌만 갉아먹는다. 그래서 오래 버틴 사람일수록 시장을 두려워하면서도 존중한다. 겁이 없어서가 아니라 겁을 알고 다루는 법을 배웠기 때문이다. 결국 초보와 노련한 트레이더의 차이는 기술이 아니라 태도에서 갈린다. 똑같이 차트를 보고 똑같이 호가창을 보지만 누군가는 조급함에 휘둘려 제 손으로 무덤을 파고 누군가는 침착하게 버티며 기회를 낚아챈다. 처음엔 누구나 실수한다. 그러나 그 실수를 반복해서는 살아남을 수 없다. 시장은 한 번쯤은 용서하지만 두 번, 세 번 반복하는 자에게는 잔인할 정도로 가차없다. 결국 이 판에서 살아남는 건 눈앞의 돈이 아니라 자기 멘탈을 지켜낸 사람들이다. 이 채널 마인드 오버 마켓은 바로 그 멘탈을 벼리는 곳이다. 구독하고 공유하면서 네가 겪은 심리적 함정도 함께 털어놔라. 그게 결국 살아남는 시작점이다.